네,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요, 이 메타버스의 대장이죠. 이 디센트럴 랜드 코인 살펴보면서 이 디센트럴 랜드 코인의 최저점, 바닥 타점 잡아서 큰 수익 가져가는 방법을 담아둔 자료집과 이번 달 급등을 주도해 줄수 있는 코인 정보, 그리고 디센트럴 랜드 고점에서 물려서 손실 보고 계신 분들, 이 대처 방안 수익 실현 방법까지 공유해 드릴 테니까요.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 디센트럴 랜드 코인 현재 4 이 구간에서 낙폭흐름을 이어가면서 여타큰 모멘텀 나오지 않았고요. 현재 고가는 409원까지 기술적 반등 터치해주고 있는데요. 디센트럴랜드, 메타버스 그리고 웹3 이 대장 코인이죠. 현재 이런 식으로 이 차트 보시면 과거 이 구간에서 엄청난 강한 펌핑이 나왔었는데 그 이후로는 크게 의미 있는 시권을 포착되지 않았습니다. 다만 이 앞전 구간에서 굉장히 큰 급등이 나오면서 대량 매집이 들어왔었더니 주제 세력이 현재도 여전히 수익가 하지 않고 이 바닥 구간들마다 추가 매집이 들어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라는 것은요. 현재 비트코인의 눈치 그리고 시장의 약세로 인한 이 눈치 싸움을 하고 있다 라고 보여집니다. 이 결국은 알트코인들 순환에 있어서 늘 웹3, 메타버스 굉장히 강하게 주도해 주었었던 테마이기 때문에 이 디센트럴랜드 코인 지금 위치 앞전이 큰 펌핑전의 이 바닥권 위치이기 때문에 굉장히 관심을 가져봐야 되고 남들보다 발빠르게 선점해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세력들이 지금 다양한 악재들의 빌미 삼아서 블록체인의 대장 이 비트코인의 조정을 유발했었던 것이었고 이 큰손들이요 오히려 이 바닥 이 바닥에서 비트를 쓸어 담고 매집을 하면서 이 결국은 이 3200만원대가 저점일 수밖에 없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, 그렇기 때문에, 현재 우리가 알트코인의 이 확실한 타점을 잡는다면요, 연초에 있었던, 이 불장을 뛰어넘는 엄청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고 계속해서 말씀드려 왔었었죠. 지금 이 비트코인 어떻게 되었나요? 정확하게 3,200만원 구간을 터치하고 이후 이런 식으로 이 미친 듯이 반등이 나와주고 있죠. 지금 이 저점에서부터 단 일주일 만에 25%가량의 반등이 나오면서 이 터치해 주었었던 이4천만원 구간, 이 구간을 재차 올라타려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, 현재 이 앞전 상승 한분 만큼의 이 되돌림 조정이 나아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연스럽게 비트코인이 조정 국면 접어들게 되니까 이 알트코인들 당연히 낙폭 나오면서 단기 조정장으로 접어든 모습을 보여줄 수밖에 없겠죠. 앞전에 비트코인의 상승흐름을 주도해주면서 행보할 때 알트코인들이 어땠었나요? 알트코인들 동시다발적으로 급등 이런 식으로 연출해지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 상승랠리 순환을 크게 돌아주었고 이 비트코인의 이 구간 이 구간에서 따라붙은 개미들이 지금 상당히 많습니다. 즉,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비트코인 큰 그림으로 보시면 이 우상향 채널에서 상승을 만들어가고 있고, 일시적인 눌림 후에는요, 재차 우상향 돌파해 줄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이 세력은요, 이 시점에서 다이렉트로 쏘지 않고 뭘 하고 있느냐? 지금까지 매집을 했었던 개미들의 물량을 들고 마지막 개미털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이번 매집만 끝나게 된다면요, 이전이 전고점, 돌파가 나와주면서 이 폭발적인 상승이 나아줄 것이기 때문에 이 지금이 정말 중요하다는 것인데요. 이 현재 상황에서 알트코인들의 이 맥점만 정확하게 잡게 된다면 이 엄청난 수익을 우리가 또한번 단기간에 뽑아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. 현재 이 비트코인이 우왕좌왕하는 이유가 뭘까요? 네, 바로 이 비트코인 이 ETF죠. 이 ETF 신청 현황 때문입니다. 자, SEC는 이 블랙록 등이 앞전에 신청한 이 현물 비트코인 이 ETF 신청서가 불충분하다면서 보완을 요구했습니다. 그 이유가 뭐였냐 하면 이 비트코인의 가격을 감시를 할 함께할 현물 거래소 이름이 없다라는 것이 그 이유 중 하나였다고 하는데요. 현재 이 월가 전문가들은 한쪽은 LCC, LCC는 기본적으로 ETF, 승인할 생각이 없다. 서류 보완은 핑계일 뿐이다. 또 한쪽은 SEC, SEC가 신청서 보완을 요구한 것은 긍정적일 수 있다. 구체적인 가이드를 준 것이므로 희망이 있다라면서 이제 감론을 박을 이어가던 상황에서 블랙록이 수정 후에 재신청을 합니다. 해당 관측 이후로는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고요. 비트코인 현물, 이 ETF, ETF 상품을 운영하기 위해서는 이 비트코인 힘을 대량으로 사들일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. 이는 그동안 시장이 부족했었던 이 매수세, 이 매수세를 상당 부분 이끌 거란 점에서 이 대표적인 이 상승 재료로 꼽히게 되는데요. 여기선 일어나지 않았죠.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. 아크 인베스트의 수장 이 캐서린 우드. 해시우드가 이 사이를 비집고 들어옵니다. SC가 e 보안 요청을 했던 이 현물 고래소를 들고 나타난 건데요. 현재 세계 2위 거래소, 이 코인베이스, 코인베이스를 선정을 해서 수정 신청을 진행을 했습니다. 이르면 이 8월 중순이죠. ETF 승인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인데요. 어떻게 보면 이 블랙록을 벤치마케팅 했다고 할수 있겠죠. 다된 밥에 숟가락을 얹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선발주자, 블랙록의 비트코인, 이 ETF가 통과되지 못했다고 자잘하기에는 이르다는 것입니다. 현재 이 월가는 SEC, SEC가 딱 짚어진 이 부분에만 스피드 있게 수정을 해서 제출을 하고 있기 때문에 SEC 입장에서는 거절할 사유가 사라지게 되는 것이죠. 현재 암호화폐 이 ETF를 신청하고 있는 기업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는 만큼 우리는 월가가 결국엔 암호화폐 시장을 장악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. 거대한 자금량을 바탕으로 움직이는 는이 월가를 이 SEC가 제지하기 당연히 힘들겠죠. 그냥 시간 끌기할 뿐입니다. 자 여기에서에서 SEC 내부 위원이 한마디했습니다. 미국의 가상자산 규제 방식에는 문제가 있다. 이는 보류가 되어야 한다라는 언급을 했는데요. 실제로 영국 등의 친화적인 정책과 비교해서 이 미국이 이 가상자산 산업에 뒤처지고 있는 상황이죠. 다른 국가들은 이 금융 시스템을 업그레이드하고자 최고의 인재들을 유치하고 있는데 미국은 시대를 역행하고 있다는 상황입니다. 하지만 다행인 점은 최근 미국 암호화폐 기업을 이 홍콩으로 유인하려는 중국의 행보와 이 갠슬러 이 갠슬러와 미 의회의 견해차 등으로 이 정책 위반자들이 이 위기의 경각심을 이 갖기 시작했다는 라 것입니다. 이 결국에는 미중 간의 싸움에서 암호화폐를 누가 먼저 쥐게 되느냐 이 문제도 주요 이슈가 되겠죠. 어떻게 보면 이러한 갈등 상황도 이 암호화폐 호재성 이슈가 될수 있겠 그 근거로 홍콩 신용평가사 리플 포함 30종 암호화폐 지수를 출시했습니다. 를 홍콩 거래소 HSBC가 홍콩 내에 있는 이 개인 투자자들 상대로 이 본격적인 비트코인과 이 이더리움 ETF 판매를 시작한 날과 동시에 이루어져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. 이 개인 투자자들 대상으로 본격적인 암호화폐 판매가 시작이 되면서 신용평가기관이 발빠르게 맞춰 대응이 나와주었습니다. 여기서 재밌는 것은요, 이 LCC가 공개 저격한 코인들만 쏙 빼서 이 지수에 올렸다라는 것인데요. 암호화폐 기업들이 미국을 탈출하는 상황을 역 이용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. 여기서 이 미국이 가만두고 볼 수는 없겠죠. 최근에 초대형 금융사 6개 이 월가 금융회사들이 가상화폐 거래소 EDXM을 공동으로 설립했다라는 것입니다. 자, 이 EDXM 거래소에는 이 비트코인과 라이트코인, 이더리움 코인, 그리고 비트코인 캐시까지 이 4개 코인만 거래가 가능하지만 이 중요한 건 무엇이냐? 이 미국 월가의 이 금융기업들이 이 본격적으로 이 암호화폐 시장에 뛰어들게 되는 것이 이것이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. 결국 그동안 이 달러 패권만을 강조해왔었던 이 미국, 이 미국의 스탠스가 이 암호화폐로 일부 이런 식으로 넘어갈 수 있다는 라 것입니다. 지금 보시면 그동안의 악재는 거의 다 희석이 되어 가고 있고, 오히려 앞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는 계속해서 지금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, 결론적으로 이전 영상들에서 계속해서 강조를 해드렸다시피 그동안 세력들이 악재를 비밀로 이 코인의 기간 조정을 유도하면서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먹었다라는 것이고 이미 이 비트가 상방으로 다시 한번 쏘기 위한 시나리오는 다 만들어졌다라는 것입니다. 쉽게 말해서 이 비트가 전고점이죠. 이 전고점 때를 돌파 나와주는 순간부터. 비트코인들의 미친 펌핑이 시작될 수밖에 없다는 거겠죠. 자 그렇다면 이 시점에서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을 하냐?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비트코인이 곧바로 이 상단 위, 이 상단 위에 있는 이 매물을 먹어치우면서 이렇게 다이렉트로 곧바로 펌핑을 주기 전에 우리는 이 비트가 롤링으로 이런 식으로 보여줄 때 오히려 이 알트코인에 대한 확실한 맥접을 잡아서 공략을 해야 된다. 라는 것이고 말 그대로 지금 인생 역전을 할수 있는 이 절호의 타이밍이 지금 다시 한번 찾아왔다라는 거겠죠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코인 도대체 어디에 사서 어느 고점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이 최신 매매 전략 정리한 자료집을요. 100% 무료로 공유 드릴 테니깐요. 받아 가셔서 이 안에 있는 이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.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. 이 코인 대응 자료집 안에는요 모든 것을 담아뒀습니다. 현재 세력들의 평단가와 이전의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크게 이 펌핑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이 목표가와 기간 전부 다 적어 드렸고요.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이 저점 매수 타점까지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. 즉이 대응 자료 안에는 매수 가격 그리고 매도 가격 상승하는 기간까지 핵심 내용 세 가지 모두 들어있기 때문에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. 제가 알려드리는 이 정확한 가격 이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죠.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 분들께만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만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대응 자료 받으시는 방법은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. 010-5880-8646번으로 숫자 1번 또는 디센트럴 랜드라고 문자 보내 주시면 제가 확인을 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을요. 순차적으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또 여러분들께 추가적으로 선물을 하나 더 준비했는데요. 바로 이 8월이죠. 이번 달큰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이 세력이 대량 매집 포착되었고 목표 수익률을 최소 50% 이상 챙겨갈 수 있는 종목입니다. 바로 앞전 7월에 추천드렸던 종목은 바로 이 리퍼리움 코인이었는데요. 매수가 6.85원 그리고 목표가는 11.00원 목표 수익률은 60% 이상 챙겨가라고 말씀드리고 손 6.50원 이탈시라고 잡아드리면서 리퍼리움 본격적인 세력매집 시작되었고 자진 매집봉 출연 펌핑 테스트 시작되었기 때문에 강한 상승 나아질 수 있습니다라고 보내드렸는데요. 7월 15일 토요일이죠. 정확히 보이시는 것과 같이 7월 15일 기점으로부터 급등이 나아지면서 목표수익 60% 이상 달성과 그리고 최고가 기준으로 무려 500% 이상의 미친 상승 나왔습니다. 이렇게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남들보다 빠른 정보가 있었기 때문입니다. 7월에 추천드렸었던 무료 급등 종목 추천, 이 리퍼리움 코인, 챙겨가지 못하신 분들은요, 이번 종목 놓치시지 마시고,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종목, 이 코인 같은 경우에도 앞전에 이 리퍼리움과 흡사한 패턴, 고래 세력이 매집을 상당히 긴 시간 동안 작업을 이어왔던 이 동일한 패턴이 출현하고 있기 때문에 호재와 동시에 굉장히 큰 상승이 나아줄수 있는 대 2의 리퍼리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8월에 무료 급등 종목 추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8월 무료 급등 종목 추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사단에 나와있는 번호 010-5880-8646 010-5880-8646으로 문자 1번 보내주시면 이런 식으로 보내드리면서 이 8월의 목표 수익률을 50% 이상 가져갈 수 있는 종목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요. 이번 종목은 꼭 놓치시지 마시고 함께 큰 수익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많은 분들께서 이런 식으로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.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. 7월에 무료 급등 종목 추천드렸었던 이 리퍼리움, 리퍼리움 코인을 800만원, 무려 800만원을 매수하셔서 646%라는 수익을 가져가시고 6,500만원이 라는 수익을 챙겨 가셨습니다. 그리고 헌트 코인 136만 원 수익, 리플 코인 역시도 타점 보이시는 것과 같이 바닥 타점 제대로 잡아드렸고, 트레스홀드 코인으로 7% 수익 72만 원 이익하시고, 이 코박 토큰, 이 코박 토큰 타점도 말도 안 되는 이 최저점 타점이죠. 센티넬 17%, 코박 토큰 500만 원 수익을 챙겨 가시면서 네, 선물 포지션도 진입하셔서 87% 수익 커브. 코인으로 211% 380만원 GPT 코인 들어가셔서 58% 수익 그리고 아발란체 코인 93만원 수익 굉장히 큰 수익 랠리를 챙겨가고 있으니깐요. 이번 8월 종목 놓치시지 마시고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